안녕하세요. 초보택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택시 기본요금 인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 아내가 저에게 하는 말이, 당신 택시 하기 이전에 항상 웃던 얼굴이었는데 택시하고 난 이후부터 얼굴이 인상이 웃는 인상이 없어졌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지나간 그 영상을 한번 쭉 살펴보니까 처음에 영상을 만들 때는 웃는 얼굴이 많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웃는 얼굴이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 2020년 3월부터 하던 일을 멈추게 되어졌고 한 5개월 정도 이렇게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끝날 것 같지 않아서 뭔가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생각하던 중에 제가 좀 잘할 수 있고 또 관심 있는 일 중에 하나가 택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운전적성 면허 검사도 하고 또 택시기사 자격증도 따서 그래서 이제 운전을 시작했는데요. 운전하면서 준비하면서부터 유튜브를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생각한 이유는 한국의 택시 문화 수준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꿈, 제 수준에 비해서 큰 꿈을 가졌나요? 예. 제가 택시를 자주 이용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택시를 이용하다 보면은 이 택시가 좀 청결 문제가 좀 있고요. 그 다음 기사님들 친절함 문제, 또 교통법규 준수 이런 문제들이 제 눈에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택시 기사가 되면은 우선 항상 친절한 기사로서 밝게 웃으면서 손님들을 맞이해야 되겠고, 또 택시를 항상 청결하게 해서 손님들에게 좀 쾌적한 분위기 속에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안전운전을 해서 손님들에게 불안한 마음을 가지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습니다. 막상 택시 기사를 시작하고 보면서부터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물론 친절하게 인사하는 거, 또 택시를 청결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최선을 다했지만은 그래서 손님들이 이 택시 타니까 참 기분이 좋다, 기사님이 그렇게 밝은 얼굴로 인사를 해주시고 또 청결하게 해주시니까 좋다, 그런 이야기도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웃는 얼굴이 좀 사라지고 또 청결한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게을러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 수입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택시 기본 요금이 3,300원인데 3,300원으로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제가 1년 1개월 정도 운전을 했거든요. 1년 1개월 운전하는데 아무리 경력이 많다 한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이상에서는 수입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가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난 뒤부터는 이제 초보티를 어느 정도 떼고 또 열심히 또 일을 하면서 해보니까요, 17,000원에서 2만원? 예, 1시간 그 영업 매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장거리 있는 경우는 특별한 경우고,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17,000원에서 2만원. 그리고 이제 손님이 많을 때야 2만원 이렇게 넘을 수 있지만은, 한낮에 같은 경우에 손님이 없을 때는 15,000원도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평균으로 하다 보면은 17,000원에서 18,000원 정도? 예. 17,000원에서 18,000원 정도면은 쉬지 않고 10시간을 해야 17만원, 18만원 나오죠. 저희 회사에서는 반차가 없어서 1차로 24시간 19만 5천원을 이렇게 사납금을 냅니다. 19만 5천원을 사납금을 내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제가 해봤을 때는 11시간에서 12시간을 해야 뭐 이렇게 사납금이 좀 채워지죠. 물론 운이 좋을 때는 뭐 10시간에 뭐 20만원 이렇게 되기도 하지만 그거는 특별한 경우이고, 그러면서 이 사납금을 채워야 된다 보니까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무리하게 운전을 하게 되집니다. 특별히 이 속도를 또 높여야 될 경우에 속도도 많이 높여서 뭐 가속을 하게 되고요. 또는 콜이 들어오면은 손님이 타기 좋은 곳에 콜이 들어오면은 뭐 쉬운데 반대 방향에 이렇게 콜이 떨어지게 되면은 상황에 의해서는 중앙선을 위반해서 유턴을 또 하기도 합니다. 아, 기사님은 뭐 중앙선 위반해서 유턴했네요. 예, 했습니다. 다른 기사님들도 뭐 하기 때문에 했다, 그런 차원에서 변명하고 싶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납금을 채우려고 그러면은 이 교통법규를 우리나라 지금 현재 교통법규들을 다 지키다 보면은 손님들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취소가 자주 일어나고요. 또 늦게 가면은 손님들이 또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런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납금을 채우기 위해서는 속도 위반이라든지 또 교통법규 위반 이런 것을 하게 되지는데요. 제가 지나서 정리해 보니까 매출은 올라갔는데 수입은 더 떨어졌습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예, 교통 위반 딱지.
또 자동차 사고, 예, 법규를 지키지 않으면은 사고 위험이 언제든지 도사리고 있고, 또 교통법규 그 신호 위반, 그 카메라 단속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택시를 하시는 우리 초보 기사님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예, 손님이 취소하려고 하면 뭐 취소하라고 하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배짱으로 좀 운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유 있게. 물론 매출은 그렇게 높이 올라오지 않지만은 교통법규 위반으로 오는 그런 범칙금이라든지 사고로 인해서 내가 치러야 될 그런 비용들을 계산해 보면은, 오히려 천천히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이 더 평균 수입이 더 많습니다. 예, 뭐 택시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것은 빨리 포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저 유튜브에 보니까 뭐 월 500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특별한 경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제가 볼 때는 200 수익 구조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제가 하루에 보통 보면은 한 13시간 정도 운전을 했거든요. 13시간 운전을 해야 한 250만원? 그럼 12시간 하면은 한 200만원. 10시간 정도 운전하면요, 택시 기사 기본 월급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것도 쉬지 않고 꾸준하게 일을 할 때 얻은 수입이죠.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얼마만큼 벌겠어요? 기본 요금이 3,300원인데. 그래서 이런 요금 체제를 가지고서는 택시 기사님들이 최저 생계비, 인간다운 삶 보장? 거의 불가능하죠. 13시간 일하고 뭐 쉴 틈이 있습니까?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요. 뭐 주 5일 일하고 이틀 쉬는 것도 아니고 5일 일하고 하루 쉬고 5일 일하고 하루 쉬고 이런 구조인데, 이렇게 오부제로 하다 보니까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없습니다. 예, 생활 뭐 경제적인 여유도 없고 시간도 없고, 지금 우리나라 현재 택시 교통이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은 정부 정책이 뭐 뒤따라 준다든지 택시 회사에서 뭐 기사님들 생활을 보장해 준다든지 그런 차원이 아니라 순전히 택시 기사 노동자들의, 예, 좀 죄송합니다, 피를 빨아먹고 있는 그런 구조죠.
그래서 기사님들이 생활이 안정이 되어지고 기본적인 삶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현재 3,300원인 이 택시 요금을 적어도 4,000원 정도는 인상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인상을 이야기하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요금을 너무 갑자기 많이 인상하는 거 아니냐, 손님들 입장에서. 그러면 손님 적어진다. 또 어떤 기사님들은 아이고 뭐 택시 요금 올려봐봐야 뭐 회사에서 그 가만히 두나 더 많이 사납금 내게 해가지고 결국 기사들 못 살게 굴지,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봐도 손님의 입장에서는 요금이 올라가는 걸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고요. 또 회사 입장에서는 더 많은 수입을 또 가져오고 싶고, 또 사원들이 복지를 좀 더 하고 월급을 더 올려주려고 그러면은 현재에 있어서 사납금을 더 받아야 되는 것이 회사 또 구조의 현상입니다. 요금을 올린다고 하는 것이 단순히 기사님들에게 다 수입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회사는 회사대로, 기사님은 기사님대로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지고, 또 회사가 지나치게 수입을 많이 가져가고 기사님들에게 생활 보장을 해주지 않는다고 하면 정부에서도 감사를 해서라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길은 열려질 수 있죠. 그런데 요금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는 회사에서 기사님들에게 월급제를 뭐 해라고 하지만은 들어온 수입이 있어야 월급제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에 이제 우리나라 현재의 택시 기사님들의 삶의 질이라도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택시 요금을 올려야 된다. 실상 4,000원으로 올린다 하더라도요, 우리 OECD 국가 중에서는 이 교통요금이 아마 가장 싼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정당하게 어느 정도 택시를 이용한다고 했을 때는 요금을 또 지불해야 되겠고, 정부에서도 무조건 택시 요금을 갖다가 다운 시켜가지고 정부에서 뭐 칭찬 듣는 소리는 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오히려 이 택시 기사님들이라든지 회사에 있어서는 정부의 정책에 있어서 따라가기 수밖에 없는 구조지만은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지금은 택시를 하지 않고 택시를 이제 이용하는 입장에서 택시 기사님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기 위해서 제가 새롭게 하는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기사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잘 몰랐을 건데, 제가 기사로 있을 때에 이런 손님들을 만나면 상당히 좀 감사했어요. 예, 이게 이제 제 지갑인데 보면은 이게 1,000원짜리가 이렇게 쭉 들어 있습니다. 이게 왜 들어 있느냐 하면은 제가 태웠던 손님 중에 어떤 손님들이 보니까 이렇게 1,000원짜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특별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1,000원짜리를 준비했습니까? 했더니 이분도 이전에 택시 운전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기사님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자기라도 조금 기사님들이 힘이 좀 되어라고, 그래서 기본 요금으로 갈 경우에는 1,000원을 드리면서 추가로 드리면서 커피 한 잔 사드시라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참 너무너무 감사했죠. 우리 국민들이, 기사님들이 정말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일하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택시 기사님들이 또 나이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택시 타는 손님들에게 있어서는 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이 사실 대부분 아닙니까? 또 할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인데 덕택에 저희가 택시를 잘 타고 왔다고 감사하면서 뭐 10,000원을 팁을 준다는 것은 좀 무리지만은 적어도 한 1,000원 정도 드리면서 감사하다고 커피 한 잔 사드시라고 한다면은 나름대로 기사님들이 보람을 느끼고 또 이 택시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또 새 힘을 얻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 택시를 이용해 주신 손님들이 기사님들을 생각하면서 조금 배려를 했으면 하는 문제이고요. 근본적인 문제는 택시 요금을 인상해야 된다. 제가 택시 문제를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얼굴을 보니까 상당히 저도 심각해진 얼굴도 바뀌네요. 이제 <laughs> 벗어나야죠. 예. 정말 우리나라 택시 교통 문화의 수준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것은 최저 생계비를 가져갈 수 있도록 요금을 좀 인상해 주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이렇게 기본 요금 인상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신다고 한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신다면은 택시 문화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은 것을 좀 생각을 하고 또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